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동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형 빌라 세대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고요. 여기는 우선 지하주차장이 있는 세대입니다. 지하주차장 선호하신다, 넓은 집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 여기 꼭 봐주시고요. 내부가 올 리모델링으로 싹 되어 있어서 너무 깔끔합니다. 즉시 입주 가능해요. 학군도 밀집 지역에 마전역에 도보 4분이면 가실 수 있는 초역세권에 있다 보니까 위치 상당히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살펴보실게요. 낭만하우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보이는 공간 거실이고요. 거실 상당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앞톨 길이감 너무 좋고요. 간격도 3700 이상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여기는 단지형으로 되어 있어서 앞쪽에 앞동이 보이기는 하지만 거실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는 형태가 아니어서 좋고요. 거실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고요. 앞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있어서 깊이도 깊기 때문에 물건 보관하시기 너무 좋으시고요. 이 밑에 쪽으로는 수전도 들어와 있어서 물 사용하시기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거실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 거실과 대면형 구조인데 되게 멀리 떨어져 있어요. 거의 그냥 분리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주방 쪽으로 이렇게 쭉 가서 보시면 이쪽 왼쪽 편으로 냉장고 자리 마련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 옆쪽으로 전자레인지랑 밥통 들어가실 수 있는 공간, 위아래 상하부장 깔끔하고요. 환기창 크게 잘 나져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가스레인지 3구짜리 들어가 있는데요. 화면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시설물이 너무 깔끔해요. 여기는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집입니다. 오른쪽 위에 보시면 식탁 등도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식탁 자리 마련해 주시면 되시고요. 주방 옆쪽으로도 베란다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쪽 베란다는 상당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오른쪽에 수전 여유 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창 크게 나져 있어요. 여기는 지하주차장도 있기 때문에 지하주차장 선호하신다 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위치가 상당히 좋아요. 마전역에서 도보 4분이면 오실 수 있는 정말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사이즈도 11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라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창 크게 나져 있고요. 거실 옆쪽에 다용도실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도 너무 깔끔하고 사이즈 좋아요. 충분히 샤워까지도 가능하고요. 위에 보시면 환기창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 가보실게요. 여기에 또 하나의 장점은 방마다 다 각각 떨어져 있어서 자녀 키우시는 세대분들 자녀방으로 주시기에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약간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문 쪽에서 내부가 전혀 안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일 긴 면에서 긴 면까지가 4m가 훌쩍 넘는 사이즈이고요. 방 사이즈 좋습니다. 창도 크게 나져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방 가보시면 세 번째 방은 맞은편에 있는데요. 여기도 사이즈 좋습니다. 지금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사용하신다 하시면 그냥 쓰시면 되시고요. 아니시다 하시면 치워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도 자녀분 방으로 주시기 손색 없어요. 여기는 방마다 사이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이제 메인 욕실 보실게요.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어요. 젠다이부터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맞은편으로는 전실 모습이고요. 중문 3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현관, 오른쪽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3칸 들어가 있고 밑에 쪽 띄움 시공 되어 있어요. 사이즈가 정말 넓습니다. 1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여기는 지금 안내해드리는 세대는 2층인데요. 아래층에도 세대가 있기 때문에 제일 낮은 층 아닙니다. 중간에 낑겨 있는 층이기 때문에 이런 층 선호하시고 저층 선호하신다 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앞서 말했듯이 역세권이기 때문에 주변 인프라 상당히 좋습니다. 초중 고등학교도 다 밀집 지역이라서 학세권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